부양하는 인구가 많아도 생산 인구가 돈을 많이 벌면 감당할 수 있겠죠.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우리가 성장률이 과거에 비해서 뭐 엄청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네.
저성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경제가 성숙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경제력이 좋으면 감당할 텐데 이게 또 참 마땅치 않은 거예요.
예. 네, 맞습니다.
인구 구조는 어렵고 경제도 잘 안 돌아가고 이런 문제가 있어갖고 참 어려운 상황이다.
예, 예, 예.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노인들은 점점 많아지고, 뭐 은퇴를 하고 나서 그 연금이 과연 제대로 나올 것이냐, 이제 이런 걱정을 하면서 출산율도 떨어지고 그 노령화도 심해지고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느 정도나 지금 상황이 심각한지 우선 그거부터 좀 짚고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항상 우리가 놀래는 그림이지만 제일 밑바닥에 있는 그 보라색 그림이, 보라색이 한국이죠.
한국이죠. 예. 네.
이게 대부분이 전 세계의 나라들이 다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 근데 우리는 그 바닥을 뚫고 <laughs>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런 영역으로 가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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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보시면은 혼자만 뚝 떨어져서 완전 바닥을 뚫고 있는 여기 이게 이제 한국.
네. 그렇죠.
이,
세계에서 최저니까요.
네네.
지난 한 5년부터 앞으로 한 5년 요때까지가 어떻게 보면은 그 생산 인구가 부양해야 될 인구라는 면에서 보면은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 시절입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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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유소년은 부양을 하더라도 이건 미래 희망이거든요.
네, 네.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죄송합니다만, 예, 그런 면에 있어서 같은 부양이라고 그래도 그 미래의 희망이 좀 줄어드는 그런 상황에서의 부양이기 때문에 좀 상황이 조금 심각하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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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네네. 네. 네. 예. 네네. 네.
부양하는 인구가 많아도 생산 인구가 돈을 많이 벌면 감당할 수 있겠죠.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우리가 성장률이 과거에 비해서 뭐 엄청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네.
저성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경제가 성숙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경제력이 좋으면 감당할 텐데 이게 또 참 마땅치 않은 거예요.
예. 네, 맞습니다.
인구 구조는 어렵고 경제도 잘 안 돌아가고 이런 문제가 있어갖고 참 어려운 상황이다.
예, 예, 예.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점점 그 고갈 시점이 당겨지고 있죠.
네.
예.
그게 이제 아무래도 출산율 이런 게 우리가 예상했던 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안 좋아지고 또 노인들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건강하게들 오래 사시고 이런 문제, 그다음에 경제는 예상했던 것보다 성장률이 떨어지고, 예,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그렇습니다.
예. 네. 아, 예, 예, 예. 네네. 음, 음. 아, 약간 안 좋은 요소들만 지금 굉장히 점점 누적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이 그림에 따르자면 4차 재정 전망 따르자면 2041년부터는 이제 기금을 까먹는 방향으로 가게 되고 기금이 소진이 굉장히 빠릅니다.
네.
그 2050, 그러니까 까먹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엄청나게 빠르네요.
네. 그렇죠. 빠른 속도로 이렇게 되죠.
네.
네. 지금은 보험료율이 9%잖아요.
네네.
근데 30%를 걷어야, 30% 걷어야지 약속한 걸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근데 이 표를 보면 출산율 1.05를 라고 돼 있으면서, 예, 그러면 29.
그러니까 출산율 1.05일 때인데 지금 0.84니까 이게 <laughs> 뭐 어쨌든 그렇게 되는 거고, 뭐 2080년까지 가면 거의 한 38% 정도.
근데 지금 0.8. 네. 네. 네.
건강보험료도 계속 오를 거란 말이에요.
네네.
노인 인구가 늘어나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고용보험료, 그다음에 소득세, 뭐 부동산세, 뭐 다 하게 되면 뭐 100만 원 벌어서 한 90만 원은 <laughs> 세금으로 내야지 유지될 텐데, 그렇게 돼서는 또 경제가 돌아갈 수가 없죠.
지금은 사실 건강보험료 너무 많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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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렇죠. 예.
예, 그런 문제가 봉착해 있는데, 예.
그러니까 사실상 완전히 불가능한 수준의, 그러니까 이게, 예, 예.
그런데 한 가지가요.
네.
<clears throat> 2080년 지나가면 어떻게 되냐면 필요보험료율이 떨어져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항아리 이렇게 베이비 부머들이 이렇게 왕창 있고 그 밑에는 호리병처럼 이렇게 하는데 호리병 이후는 그냥 좀 그래도 플랫하게 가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네네. 네네네. 아, 예, 예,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이 왕창 있는 베이비 부머
분들이 돌아가시면, 네네.
밑에 세대가 이만큼을 부담을 해야 되는지 막 되는 상황이 되는 건데, 이분들이 돌아가시고 나고 여기 플랫한 상황만 되면 조금은 완화가 됩니다.
예. 네. 예, 예, 예. 음, 음,
자, 그래서 요때 이게 지금은 기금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보험료율이거든요.
네네네.
만약에 기금을 좀 활용할 수 있다면 요 베이비부머들이 돌아가실 때까지 기금이 좀 남아 있어서 기금을 갖다 쓸 수 있다면 보험료를 20% 정도만 예를 들어 내도 나머지는 기금에서 가져다가 쓰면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음, 네네. 음, 네네. 아, 네네. 네. 네. 네.
지금은 9% 안 걸었고 5%만 걷어도 필요한 연금액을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퍼센트를 내고 있지만, 네네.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더 걷죠, 지금 상황에서는.
네네네.
그러니까 기금이 현재는 쌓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 쌓이는 거를 활용을 하면 30% 이상까지 안 가더라도 이 보험료를 그까지 안 가더라도 이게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 음, 네네네. 아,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생산 연령 인구한테 과도한 세금이나 보험료 부담 없이 좀 이렇게 그 노후의 연금을 지급할 수 있는 거여서 기금을 어느 정도 확충해 놓는 게 굉장히 현재 입장에서는 중요합니다.
음, 네. 네네. 예, 예. 네네. 네. 음,
사실은 좀 다양하게 그 노후의 소득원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음.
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국민연금하고 기초연금뿐만 아니라,
그 중간, 이게 지금 층을 나눠 놓으셨는데, 0층, 1층, 2층, 3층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네네네. 네.
근데 지금 보면 2층에 지금 국민연금이 자리해 있고요.
네.
그 밑에 1층은 기초연금이라고 하는데, 그 얘기는 이제 이게 층이 아래로 내려갈수록 뭔가 좀 그 어려우신 분들이나 좀 그 국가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제가 받아들여지는데, 예.
네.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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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현재 요 국민연금도 있고 기초연금도 있는데 진짜 필요한 노인들, 어려운 노인들에게는 얼마 안 되는 액수가 가고 있고, 지금 나중에 이제 국민연금이 제대로 작동하게 되고 은퇴자들이 막 나오게 된 그때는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이 문제가 되고, 예.
네네. 음, 음, 음. 네. 네, 네. 지금 현재의 그 노인 빈곤 국제 비교 그림인데, 우리나라를 우선 먼저 찾게 되는데, 맨 오른쪽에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돼 있는 점 보면은 맨 위쪽에 그 X표, 꼭표가 하나 있는데, 그게 지금 여기 제가 네, 66세 이상의 노인 빈곤율, 한국의 노인 빈곤율을 나타내고 있는데, 단연 1등.
노인 빈곤율입니다. 네.
<laughs> 네네.
OECD에서 1등이고요. 네. 그 밑에 이제 쭉 그 X표된 빨간 거에서 그게 빨간 게 다 우리나라인데 가운데 이제 있는 거는 전체 빈곤율이고요.
네네. 네. 네네.
그 밑에, 맨 밑에 있는 거는 말하자면 생산연령 인구의 빈곤율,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현재 지금 이 노인들을 위해서는 국민연금을 아무리 뭐 이걸 보면서 이런 얘기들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노인 빈곤율이 높으니까 국민연금 급여를 높여야 된다.
네.
근데 그거는 지금 노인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얘기예요.
아, 네.
지금 노인을 위해서는 기초연금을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또 기초연금을 올리자고 하면서 70%까지 다 올리자면 돈이 너무 많이 들니까 찔끔찔끔밖에 못 올리는 거예요.
네. 음. 네네네. 마치 우리 지금 재난지원금 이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그러니까 아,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주장하는 게, 아니, 70%가 아니라 35%에게만 지금보다 두 배로 주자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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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러면은 빈곤 문제가 확 해결이 됩니다.
네. 예.
근데 이거를 이제 아무래도 정치적인 이유로 70% 다 줬는데 어떻게 안 주고서 35%에도 몰아주냐 이 얘기인데, 앞으로 올릴 거를 지금 30만 원이니까 그냥 가더라도 앞으로 더 올리려고 하는 것들은 35%에 타겟해서 좀 주자.
정치적인 이슈가 있으니까. 예, 예. 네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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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해법은 사실은 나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험료를 어느 정도는 좀 인상을 해서 기금이 좀 오래 가면서 베이비부머들의 연금으로 좀 쓸 수 있게 기금을 좀 축적해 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네네. 음. 네네.
현재 9%로 40%를 보장한다라고 하는데, 국민연금공단이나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
어떤 민간연금보다 더 좋을, 그러니까 어떤 민간연금이 어떤 민간연금도 국민연금보다 좋을 수 없습니다라고 막 자랑을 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자랑할 게 사실은 못 되는 거예요.
수익률이 좋다. 네네. 네. 네네. 네. 음, 음,
9% 내면서 40%를 보장해주는 연금은 민간에서 성립할 수가 없어요.
음.
그거는 사실은 앞뒤가 너무 안 맞는 거거든요.
네. 네, 저도, <laughs> 아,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럼 모자른 거 조금 걷고 많이 준다고 했는데 그럼 모자른 건 어디서 오느냐?
음, 음.
후세대가 세금이나 후세대 보험료를 왕창 걷어서 하는 그런 거거든요.
네. 예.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어느 정도 조절을 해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럽이 아까 말씀대로 독일이 21%에 40% 약속이고요.
음, 네. 음,
보험료가. 그다음에 뭐 스웨덴 같은 경우도 18.5% 걷어서 40% 약속도 안 해요.
음. 네, 네.
거기 낸 만큼만 하는데 조금 그거보다 좀 못하거나 그런 상황으로 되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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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그러니까 우리도 한 20%까지 올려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안 올려도 되는 게 지금 연금 기금이 조금 있으니까 그 정도 알고 한 학자들 따지면 한 16% 정도까지만 그래도 올리면 꽤 이게 지속 가능성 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네. 이제 지금 있는 거. 예, 예. 음, 네.
근데 그게 쉽지는 않죠.
예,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조금 올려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대전제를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마술사는 아니기 때문에 가끔 정치인들은 마치 본인들이 마술사인 것처럼 마치 뭐 불가능한 거를 가능한 것처럼 뭐 적게 내고 많이 받게 해주겠다. 이거를 뭐 세금은 더 걷지 않으면서 뭐 복지는 뭐 확충하겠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이게 불가능한 얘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이 국민연금의 그 미래 상황, 고령화가 되고 출산율은 낮고 이런 상황에서 도저히 이게 돈을 더 내고 지금 약속된 것보다는 적게 받는 방향으로 어느 정도는 가지 않으면 그러면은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없다.